왔습니다. 앞에 보이시죠? K5 3세대. 사실은 아쉬운 게 그래도 리뷰하는데 최신형을 갖고 오면 좋은데 이 기아 마크가 바뀌었는데 못 갖고 왔습니다. 왠지 아시죠? 아직은 차량 섭외가 <laughs> 되지 않습니다. 어렵게 어렵게 저 혼자 그냥 꾸역꾸역 데리고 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신형은 못 갖고 옵니다. 이 기아 바뀐 마크를 달린 K5를 가지고 왔으면 얼마나 더 이쁜 영상이 나왔을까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은 오늘은 기아 마크가 바뀌기 전 모델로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이 차 같은 경우는 2000cc에 160마력, 160마력이라고 하면 요즘에 나오는 보통 차들이 이 정도는 하죠. 2000cc에 거기에 뭐 터보가 달리면 180이나 210까지 올라갈 거고요. 일단은 시승을 해봐야 뭐 어느 정도 이 달릴 수 있는 차량인지 아닌지는 확인이 가능할 것 같고요. 그리고 연비는 11에서 13 정도 나온다는 공식 연비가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전장 같은 경우는 4900이고 전폭은 1860입니다. 변속기는 자동 6단이고 전륜구동을 사용하는 자동차입니다. 사실은 제가 K5 1세대 때도 그때는 정말 획기적이었죠. 호랑이 코에 되게 잘 빠진 세단으로 나와서 너무 이뻤고, 근데 2세대에서 사실은 조금 주춤하다가 이렇게 3세대에서 확 바뀌어서 나왔죠. 그전에는 호랑이 코가 되게 커서 강렬했다면 간결하면서도 강인하게 앞에가 코가 바뀌었죠. 그리고 헤드라이트도 얇으면서 옆으로 쫙 빠진 모습. 사실은 앞에 이렇게 보시면 흠잡을 데가 없어요. 저 같은 경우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소나타랑 많이 비교들을 하시죠. K5 같은 경우는 디자인은 K5 압승이라고 생각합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 소나타는 못생겼어요. 그냥 못생겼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주행도 안 해보고 해봤지만 그냥 겉모습만 봤을 때, 디자인으로만 봤을 때 요새 디자인을 보면 확실히 기아가 현대보다는 더 이쁘고 아기자기하고 요즘 시대를 잘 이끌어가는 모습을 보여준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전면부는 그냥 봐도 아기자기하고 약간 스포티한 스포츠 차량 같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이렇게 측면으로 오게 되면 이거 뭐라고 하지? 사이드미러. 똑똑한데? 사이드미러는 사실은 바뀐 게 없다고 생각해요. 개인적으로 그전 거나 이 둥근둥근 모습, 차 앞은 진짜 막 뭐가 막 나 좀 우람하고 나 좀 강인해 그런 모습에 비하면 사이드미러는 밋밋합니다. 휠은 얘 차급이 조금 낮다 보니까 그렇게 뭐 굉장히 이쁜 휠은 아니에요. 그럼에도 이 문짝만 봤을 때는 사실은 K3랑 거의 비슷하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모습이 그냥 조금 커진 것 뿐이지 그냥 여기만 이렇게 보면 K3 같아요. 그래서 사실은 옆모습도 그냥 여기 문짝만 봤을 때는 그저 그렇습니다. 근데 이렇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 뒷모습 라인 뚝 떨어지는 DT 같은 딱 떨어지는 것과 앞모습, 전체적으로 옆모습은, 근데 확실히 K5는 앞도 멋있지만 뒤가 이쁜 것 같아요. 뒤를 그냥 이렇게 정면으로 봤을 때는 약간 그렇거든요. 왜 사진을 찍으면 우리가 45도 각도로 이렇게 사진 찍잖아요. 45도 각도에서 이렇게 봐야 진짜 이쁩니다. 라인이 뚝 떨어지면서 이 뒤에 약간 굴곡진 그런 모습이 45도에서 봐야 진짜 이쁘고요. 라이트는 이렇게 일렬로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지금 라이트가 여기에 일렬로 쓱 들어가 있지만 일렬로 이렇게 연결된 게 아니라 자세히 보시면 점 점 점 점 점 점 점 이렇게 점점점점 떨어져 있습니다. 차라리 이렇게 일렬로 붙어 있었으면 어떨까. 그러니까 요즘 아우디가 램프 들어오는 거 보면 멋있게 들어오잖아요. 드릉 드릉. 기아도 요즘에 그렇게 따라 하는 것 같긴 한데 아직까지 아우디보다는 그런 디테일에서는 좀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후방 센서가 있고, 아쉽게도 여기에 트렁크 문을 여는 버튼이 있는데 사양 때문에 그런지 자동 버튼이 없어요. 그냥 이렇게 수동으로 내려서 닫아야 됩니다. 하지만 그래도 수동이라도 버튼 하나 딱 눌러주면 끝까지 열리고요. 닫을 때도 부드러워서 그냥 이렇게 퉁 하고 닫으면 쉽게 닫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를 보시면 트렁크 공간을 보면 국산차니까 그래도 최대한 공간은 넓은데 이게 진짜 넓은지 안 넓은지는 안쪽까지 있고, 아니면 제가 들어가서 진짜 이게 얼마나 큰지 작은지 한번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오우 씨! 제가 들어왔고요. 이렇게 누우면 일단 다리 부분은 당연히 불편하겠지만 양쪽으로 이런 측면 부분은 넓어서 그런지 편해요. 누워있으면 이 다리 공간만 좀 불편할 뿐이지 뭐 그만큼 나름 되게 넓은 공간을 가지고 있어요. 와, 근데 이 들어갈 때 이 공간이 너무 작다 보니까 이 큰 물건을 넣을 때는 진짜 힘들 것 같아요. 이 부분이, 이 공간이 너무 좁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 밑에서 뚝 떨어지는 그 디자인 때문에 여기가 더 좁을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아니면 얘를 조금 더 낮춰줘서 이 공간을 좀 만들어줬으면 큰 짐을 길 때도 좀 편했을 것 같아요. 일단은 겉모습은 이렇습니다. 사실은 너무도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출시한 지도 꽤 됐고 길거리에서도 많이 보셨고 그렇기 때문에 아주 익숙한 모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는 어떤지 확인을 하겠습니다. 자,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냥 보시면 윈도우 올리고 내리고 하는 버튼이 있고, 그 다음에 사이드 미러 위아래 수정하는, 그 다음에 잠금 버튼, 열린 버튼이 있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뒷좌석, 얘를 누르면 뒷좌석에 아이들이 탔을 때 도어를 못 내리게 막아주는 장치입니다. 마찬가지로 트림이 낮다 보니까 아쉽게도 자동이 아니라 수동으로 되어 있고요. 좌석은 차선 이탈 방지 버튼이 있고, 그 다음에 조명 밝기. 실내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트림 때문에 그런 건지 플라스틱 특별히 뭐 이쁘다고 할 수도 없고 그렇습니다. 그래도 우리나라 차가 좋은 게 뭐냐, 뒷좌석 공간이에요. 이 공간 활용도 수입차보다 그래도 뒷공간이나 트렁크 공간이 항상 넓다라고 하죠. 앞부분은 제가 지금 운전하는 좌석을 자리를 맞춰놨어요. 그러고 나서 그 뒤를 제가 뒷좌석 앉아보겠습니다. 일단 뒷좌석을 앉으면 어우 생각보다 편하네. 이 뒷좌석이 저의 그 옆구리를 가운데는 살짝 들어가고 양쪽 사이드가 약간 나와서 받쳐줍니다. 오, 이거 신기하네. 이게 디자인 자체가 이렇게 깎이다 보니까 이 머리 공간은 보시면 저 같은 경우는 한 주먹도 안 나와요. 반 주먹도 안 나오겠네요, 머리 공간은. 만약에 제가 똑바로 앉아서 이렇게 앉으면 그게 안 닿으려면 제가 살짝 앞으로 나가서 이렇게 앉아야 그나마 머리 공간이 나오고요. 뒷좌석은 편해요. 편한데 이게 좀 이 좌석도 높지만 천장도 너무 낮아서 키 큰 사람한테는 그렇게 쾌적한 공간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이 무릎 공간은 주먹 하나가 나옵니다. 그래서 그나마 머리 닿은 걸 앞으로 이렇게 좀 빼고 좀 어수선하게 해야 그러면 무릎 공간이 없어지죠. 그래야 여기 머리 공간도 편해지기 때문에 그런 아쉬운 부분은 있어요. 180 이하, 180 이하 분들은 불편함이나 무릎 공간이나 머리 공간이나 좌석 특별히 불편함 없이 탈 수 있을 것 같다. 편안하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또 가운데는 만약에 뒤에 3명이 탔다, 더 올라가요. 보시면 이러고 있어야 돼요. 얘는 이렇게 할 수도 없어요. 그러니까 저 같은 사람은 가운데 앉으시면 안 돼요. 절대 앉을 수가 없습니다. 일단은 공간은 그것도 막 엄청 뭐 40평대 집처럼 넓은 게 아니라 집으로 따지면 한 26평 거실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 느낌이다. 뒷공간은 뭐 나름 나쁘지 않다. 에어컨 공조장치가 있고 12V가 있는데 USB 꽂는 곳이 없네요. 그거 좀 아쉽고, 요즘엔 다 있잖아요. 아무리 트림이 낮다고 해도 이런 거 뭐 USB 그런 거 끼는 거 뭐 얼마나 된다고 이런 거 뺄까요? 천장은 이렇게 그래도 뭐 옛날에 비하면 여기 가운데 이렇게 노란 등 이렇게 키는 거보다는 훨씬 더 세련되게 등은 만들어 주었네요. 공간은 이렇고, 자, 일단 실내에서 들어왔는데 너무 더워요. 찜통 같아. 일단 시동부터 켜고 에어컨을 킨 다음에 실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핸들을 보시면 우리가 스타리아 봤을 때 똑같은 smart cruise control 맞겠죠? 맞나 그랬죠? 내가 만약에 틀렸으면 써줘. 얘도 마찬가지로 앞차와 차량 간격을 해주는 그거 같습니다. 얘도 스타리아에서 봤던 차선을 이탈하지 않게 해주는 그런 기능을 갖고 있는 것 같고, 그 다음은 나머지 다 똑같습니다. 뭐 볼륨 조절하고 앞에 그냥 기본적인 계기판이 있죠. 하지만 제가 누누이 얘기하지만 바늘 계기판 진짜 좋아하거든요. 개인적으로 직관석 있으니까 저는 이 바늘 계기판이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일단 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리고 앞에 정보를 전달해주는 그 다음에 여기에 운전석 옆에는 모니터가 이렇게 달려 있고, 이렇게 보시면 지도 이렇게 나갈 수 있고, 다시 홈으로 나가면 다시 이렇게 뭐 전화, 유보는 이제 이게 제 차가 아니다 보니까 마찬가지로 활용할 수 없고, DMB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정차됐을 때 두시게 되면 이렇게 수신을 할 수 있고, 아, 지금 올림픽 우리나라 잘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응원 많이 해주시고, 양궁의 안산 선수, 와, 진짜 잘하는 것 같아요. 벌써 3관왕이고 어떻게 이렇게 대담한지 안산 선수 응원합니다. 네, 다시 이렇게 나가면 DMB가 계속 나오죠. 어떻게 끄는 걸까요? 이렇게 나가고, 그 외에는 뭐 여기 이렇게 보면 애플 카플레이어, 이제 저도 이거 활용을 해봤는데 그냥 연결이 되는 게 아니라 그 USB를 연결을 핸드폰과 핸드폰 그 차량과 연결을 한 다음에 해야 얘가 연결이 되더라고요. 그런 부분은 조금 그렇게 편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가 스타리아에서 해봤던 음성인식
네, 말씀하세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운정역.
잘 못 들었습니다. 조용한 환경에서 조금 큰 목소리로 말씀하시면 말씀하신 내용의 확인이 쉬워집니다.
운정역.
잘 못 들었습니다. 삐 소리 후에 다시 말씀해 주세요.
운정역.
음성인식을 종료합니다.
이게 스타리아에서도 마찬가지였는데 제 발음이 이상한 건지 도대체가 되질 않아요. 다시 한 번만 해볼게요.
네, 말씀하세요.
63빌딩.
잘 못 들었습니다. 삐 소리 후에 다시 말씀해 주세요.
63빌딩.
잘 못 들었습니다.
아, 이거 알았어.
잘 못 들었습니다.
이럴 거면 넣지를 말든지, 되지도 않는 거. 그 뭐 요즘에 나오는 최신형 차들은 그래도 그나마 좀 인식률이 높아졌다고 하는데 도대체 누구하고 대화하는지 모르겠어요. 어쨌거나 이거는 삑, 삑. 지금 계속 제가 여기 지금 이것도 눌러보고 이것도 눌러보고 하는데, 스타리아는 그나마 터치식이지만 좋았다라고 얘기했던 게 이렇게 누르게 되면 누르는 느낌이 나거든요. 그러면서 띡, 띡, 띡 소리라도 났어요. 감은 좋은데 저는 일전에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사실은 뭐 이런 아날로그 돌리는 방식 이런 거 직관적인 걸 좀 좋아해서 뭐 그렇다고 나쁘진 않아요. 딱 누를 때마다 띵띵띵 소리가 나서 얘를 터치하고 있구나, 그런 부분을 인지를 시켜줍니다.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전혀 아무런 느낌도 없어요. 그냥 플라스틱에, 인식률을 좋다는 건 괜찮은데 이게 좀 누르면 누른다는 느낌이 어느 정도 나줘야 내가 이걸 누르고 있구나 그런 느낌이 날 텐데 전혀 없어요. 보시면 그런 거는 조금 개선을 해주면 좋겠고, 지금 기아도 보시면 조그 다이얼 형식입니다. 브레이크 밟고
브레이크를 밟고 변속하십시오.
이게 D 누르면 N, R, N으로 놨다가 P로 누르면 파킹. 이 차를 타자마자 제가 제일 먼저 했던 행동이 딱 시동을 걸고 이거였어요. 왜냐면 늘 항상 기어봉이 있다 보니까 거기에 이제 저는 손을 올리는 게 습관이었거든요. 근데 이게 없다 보니까 이 손을 도대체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뭐 여기 해야 될지, 여기다 그냥 이렇게 놔둬야 될지, 이렇게 해야 될지, 그런 뭐 당연히 익숙해질 수 있겠죠. 익숙해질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처음에 이 스타일이 나왔을 때도 아니 도대체 저걸 왜 이렇게 만들까? 그냥 자동차는 자동차답게 기어봉이 있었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을 좀 했었어요, 개인적으로는. 근데 역시나 마찬가지로 이게 뭐 편할 것 같지만 오히려 더 불편해요. 이렇게 돌리면 이렇게 해서 바로 넘어가, 보세요. 이게 바로 어쩔 땐 넘어가고 어쩔 땐 또 보시면 안 넘어가요. 안 넘어가죠. 근데 얘를 딸깍 할 때까지 N은 바로 가요. 근데 딸깍 할 때까지 당연히 안전 때문에 이렇게 가볍게 이렇게 해버리면 바로 R로 가면 사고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안전장치로 끝까지 딸깍 할 때까지 한 거는 이해가 되는데, 이게 편하다고 <laughs> 느껴지진 않아요. 더 불편해요. 아무래도 오랜 시간 동안 이렇게 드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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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왔기 때문에 이게 더 편했을 수도 편해서 이게 불편해 보일 수도 있지만, 아쉽긴 하네요. 사실은 제 개인적으로는 그렇습니다. 컵홀더 이렇게 있고, 하지만 크기 차이가 좀 있다 보니까 얘는 끝까지 안 들어가요. 솔직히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바로 이런 부분이에요. 이렇게 크게 만들어서 이 안쪽에서 작은 것들은 이게 좀 잡아, 지금 여기 튀어나온 게 있거든요, 안쪽에. 얘가 잡아줌으로써 작은 게 들어가도 안정적으로 잡아주는 게, 그래야 다른 큰 물건을 넣어도 편히 넣을 수 있는데, 굳이 얘를 작게 만들어 가지고 큰 거를 두 개 못 넣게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요, 이거는? 그건 좀 편의성에서 조금 그런 것 같고, 여기 이제 엉따가 있는데 이 차에는 엉시, 우리 늙자가 얘기하는 엉시가 없다 보니까 위로 올라가진 않습니다. 그냥 엉따만 있게 이렇게. 그리고 이 부분이 저는 저건 줄 알았어요. 충전, 근데 그건 아닌가 봐요. 그래도 나름 이렇게 핸드폰 올려놓기에는 괜찮은 공간입니다. 그리고 콘솔 세트를 열면 뭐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고 그냥 적당히 있습니다, 크기는. 그리고 이쪽 부분은 이렇게 평상시에는 여기 넓이가 있어서 이런 물건들 지갑이나 이렇게 편히 둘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끝까지 밀어야 되는구나. 이렇게 밀면 여기 공간이 있고, 근데 얘도 무선 충전 되는 줄 알았더니 그건 아닌가 봐요. 이렇게 있고, 여기 11V에 USB 단자 두 개가 이렇게 마련이 됐습니다. 대단히 뭐가 있지는 않고요. 그리고 뭐 디자인도 so so 이쁘진 않고, 그렇다고 뭐 오히려 스타리아가 이 부분은 더 화려했어요. 근데 스타리아보다 나은 게 뭐냐, 전에 얘기했죠. 이 모니터. 스타리아는 가운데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 운전석에 앉았을 때 방향은 가운데지만 보조석 쪽으로 틀어져 보이는 느낌이 있어서 불편했단 말이에요. 확실히 기아가 그런 건 있어요. 기아가 아우디랑 비슷하다는 게 뭐냐면, 여기를 이렇게 중심으로 이렇게 보시면 운전자 중심으로 이렇게 디자인을 해놔요. 뭐든지. 얘도 마찬가지고, 이게 운전자가 여기도 보면 사소한 거지만 운전자 쪽으로 조금씩 더 틀어져 있어요. 이런 부분이거든요. 왜냐면 조수석에서는 그냥 앉아 있다가 그냥 좀만 틀어서 몸을 이렇게 틀어서 불편하더라도 이렇게 만져주면 되는데, 운전석에서는 운전을 하다 이렇게 틀어가지고 이렇게 할 수는 없거든요. 바로 직관적으로 운전을 하면서 만져줘야 운전할 때 안전을 좀 확보하면서 또 자연스럽게 누를 수 있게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그런 면에서는 잘했다, 좋다 라고 볼 수 있지만, 제가 지금 높은 사양을 안 타봐서 그런 건지 아니면 보지를 못해서 그런지 제가 다시 한번 집에 가서 유튜브 한번 확인해 보고 싶은데, K5에 대한 환상이 너무 컸었던 건지 생각보다 실내는 고급지다? 뭐 있어 보인다?
전혀 없어요. 그냥 그래요. 솔직히 오히려 스타리아가 더 고급스러워 보였어 나는. 근데 K5 그냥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뭐 얘기해봐야. 그리고 이런 하이 글로시라고 하나요? 이런 걸? 하이 글로시라고 하나요? 이런 거? 어쨌거나 도대체 언제적 하이 글로시입니까? 하이 글로시 유행 지난 지도 오래됐고 안 어울려요. 여기 이 플라스틱 있다가 갑자기 하이 글로시 딱 여기 있으니까 이질감도 너무 많이 느끼고 전혀 안 어울려요. 제가 진짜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상위 트랙을 좀 보고, 트램을 좀 보고, 제가 잘못 생각했기를, 아, 이 차가 조금 낮은 차급이다 보니 이렇게밖에 안 보일 수밖에 없었다, 착각했다 라는 생각을 좀 들었으면 좋겠어요. 제가 그거는 다시 한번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밖에 외관이랑 실내는 여기까지 하고요. 그렇다면 이 K5 2.0 3세대 주행 감각은 얼마나 좋은지 지금부터 출발합시다!